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믿음을 굳게 지켜나가십시오. 아멘. 믿음을 굳게 지켜 구원의 응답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읽으면서 어? 어? 그랬죠? 어? 오전에 담임 목사님 설교하셨던 <laughs> 본문인데 그 내용인데 그렇게 보시면서 어, 어, 생각하시면서 함께 읽었는데요. 어, 오전 설교 본문과 평행 본문입니다. 같은 내용이죠. 그래서 아마도 오전 말씀을 복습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같은 본문이지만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오전 은혜 더하여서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음, 여러분이 어, 버스를 탄다거나 또 어디 또 극장에 들어간다거나 무엇을 하기 위해서 줄을 서잖아요. 그렇죠. 줄을 섭니다. 근데 줄을 섰는데 누군가 끼어든다면 어떻겠어요? 기분이 상하죠. 기분이 상합니다. 기분이 안 좋아요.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무리에게 끼어들어요. 전문용어로 칼치기라고 하는데요. <laughs> 이거 하면 위험합니다. 정말 위험해요. 그래서 사고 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크락슨으로 손이 자동적으로 갑니다. 빵 하고 누르죠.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분도 엄청 빵 하고 기분 나빠집니다. 그렇다고 끼어들기가 무조건 안 된다라고는 하지는 않습니다. 허용하기를, 끼어들기를 허용하는 그런 어, 때도 있지요. 그렇게 허용하는, 하기로 약속한 때도 있습니다. 어, 위급 상황이 발생하면 우리가 끼어들기를 허용해 줍니다. 앰뷸런스가 온다거나 또 소방차나 경찰차가 올 때 또 그런 차들이 끼어들기를 허용해 줍니다. 또 위급하다며 어, 보통 차량이지만 비상 깜빡이를 켜면 저 차 뭔가 위급한 상황인가 보구나 라는 생각에 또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지만 양보도 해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누군가의 생명과 또 누군가의 재산을 또 지키는 일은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런 응급 상황이 다른 사람에게만 일어나나요? 아니요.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서로 양보를 해서 그 생명을 지켜나가자, 그 재산들을 지켜나가자 그렇게 약속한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서로 끼어들기를 허용해 줌으로써 도움을 주는 그런 사회가 될 때 참 세상이 좀 따뜻한 그런 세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회당장 야이로가 자신의 딸을 살려보겠다라고 예수께 간청하는 그런 이야기가 앞에 나옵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열두 해 혈루증을 앓던 그런 여인이, 여인의 이야기가 끼어듭니다. 정확히는 혈증 앓은 여인이 끼어든 것이죠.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아멘. 예수님은 회당장의 그 간청을 듣고 회당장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또 가려는 그런 제스처를 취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가는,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십이 년 동안 혈, 혈루증으로 고통을 당했던 그 한 여인이 무리 사이에 끼어들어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댑니다. 그 이유는 왜 그랬나요? 그 이유가 이십팔 절에 나와 있죠. 이십팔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아멘. 이 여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활동들은 예수님께서 강하게 선포하시죠. 네 병이 나았다. 대부분은 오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함께 들었듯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선포가 있는 후에 이렇게 고침을 받고 구원을 얻는 많은 그 이야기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여인의 믿음은 특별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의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갖고 수많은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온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아멘. 출혈이 멈췄습니다. 혈루증이 나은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낫기를 바라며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녔지만, 그리고 고생을 했지만, 심지어 그렇게 다니느라고 가산까지 탕진했습니다. 하지만 고침을 받지 못했죠. 아마도 당시에는 이 혈루증을 고칠 만한 의술이 발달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졌음에도 불구하고 혈루증이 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어쩌면 소리를 지르면서 아! 내가 나았다! 나가 나았다! 할렐루야! 라고 소리를 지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레위기 십오 장에 의하면 혈루증은 격리 대상입니다. 혈루병 환자가 무리 가운데 끼어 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코로나 확진자가 여러분 사이에 끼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이 혈루증 환자가 얼마나 병에서 치유받고 싶겠습니까? 그런 갈망이 컸겠죠. 코로나 확진됐음에도 불구하고 와서 예배 드리면서 아, 마스크 꼭 쓰고 내가 어떤 예배를 드리고 싶다, 그런 사모함이 있어서 왔을지 모르겠지만 여튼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혈루증을 앓던 그 사람들은, 그런 여인은 여인이죠. 여, 부인병이기 때문에 격리 대상이었어요. 그래서 무리 가운데 나타나서는 안 되는 그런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쩌, 그는 병에서 고침받았다라는 그런 사실을 알고 그렇게 느끼고 나서 기뻐하며 사람들한테 자랑도 하고 싶었겠지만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것을 본인이 했기 때문에 조용히 조용히 집으로 돌아가는 게 그녀의 계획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계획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이 상황을 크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에게 가는 것을 멈추십니다. 자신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신 예수님은 자신의 옷에 손을 댄 사람을 이제는 찾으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어떤 반응을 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고 사방에서 막 밀, 밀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주님의 옷에 손을 댄 자가 한둘이겠습니까? 이렇게 반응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 무리 가운데 서로 밀리고 밀리고 하는 가운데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옷에, 몸에 분명히 손을 댔을 거라는 그런 추정을 해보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냥 밀려서 손을 댄 자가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옷을 만진 자를 계속해서 찾으십니다. 비록 여인은 혈루증을 고침받고자 믿음으로 무엇을 만졌어요? 옷을 만졌지만 사실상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마음을 만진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을 병에서 놓이게 하실 분으로 확실히 믿고 그 믿음으로 예수님의 오늘 옷을 만졌고 이 믿음이 예수님의 마음을 터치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마음을 만진 자를 찾고 계셨던 것입니다. 혈루증 앓은 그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후에 몸의 변화를 확실히 느꼈습니다. 출혈이 멈췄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 엎드려 이실직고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사 절입니다. 함께 삼십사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예수님은 여인이 믿음으로 고침을 받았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다만 출혈이 멈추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여인의 완전한 치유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끼어들기를 통해서라도 주님의 은혜를 얻으려는 그런 여인의 믿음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고침을 받고 싶어요. 많은 수많은 의사들 앞에 가봤지만 결코 고침받을 수 없었어요. 최후의 보루입니다. 예수님밖에 소망이 없다라는 그런 믿음이 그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고침을 받고자 하는 그런 갈망, 그 갈망이 본인은 격리 대상이지만 예수님을 찾았고 무리 사원, 무리 가운데 끼어서라도, 끼어들어서라도, 심지어는 예수님이 뭐하고 계셨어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는 그 중간에 그 길을 끊더라도 끼어들기를 해서라도 자신의 병을 고침받고자 하는 그런 갈망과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나타난 은혜를 끼어들기에 임한 은혜, 줄여서 끼어들기 은혜라 이렇게 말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끼어들기 은혜로 이제 여인은 살 길이 열렸습니다. 아멘. 정말 말씀드렸다시피 입을 다물지 못할 정도로, 몸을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기쁘고 또 기뻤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으로 인해서 살 길이 막혀버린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회당장 야이로의 딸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에서 전하듯이 그 열두 살 먹은 아이는 곧 죽게 될 지경입니다. 정말 위급한 상황인 것이죠. 촉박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혈중 앓은 여인이 끼어드는 바람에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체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어떻게 되어 버립니까? 삼십오 절, 오늘 보면 삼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다. 하나이까? 아멘. 야이로 회당장님, 따님이 죽었습니다. 이 혈루증 앓은 그 여인이 붙들어, 붙잡아서 끼어들어서 시간이 지체되는 바람에 그 사이에 어때요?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이, 소식을 갖고 그 집에서 온 것입니다. 그러니 그만 부탁해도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 말을 들은 회당장 야이로는 어떤 마음일까요? 위급했잖아요. 위급했지만 예수님 때문에 살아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랬지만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여인 때문에 시간이 지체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는 길을 멈춘 예수님께 원망하는 마음도 생길 수도 있고, 무엇보다 끼어들게 한 그 여인에게 강하게 항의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실수하신 걸까요? 상식적으로 봐도 먼저 얘기한 사람이 누구예요? 회당장 야이로예요. 질서, 법을 지키고 <laughs> 규칙을 지키고 봐서라도 회당장 야이로가 먼저 얘기했기 때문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먼저 고쳐주는 게 순서인 것 같아요. 끼어들게 하는 것에 대해서 왠지 더 안 좋게 볼 시선이 있을지도 몰라요. 예수님은 이렇게 질서를 무시하고 시간을 지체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잘못하신 걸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는 분명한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바로 믿음에 관한 교훈을 가르쳐 주시려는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누가 들었어요? 회당장 야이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 야이로 역시 믿음이 내 딸을 구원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것도 말씀으로만 하지 않으시고 실제 눈앞에서 믿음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회당장은 봤잖아요. 그러니 믿음을 가져라. 믿음의 역사가 얼마나 큰지 네가 봤으니 계속해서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교훈해 주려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계획 아래 혈루증 앓은 여인의 끼어들기를 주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삼십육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아멘. 딸이 죽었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생기겠어요? 아, 끝났구나. 근심이 더 가득하겠죠. 하지만 그에게, 회당장에게 믿음을 갖도록 독려하십니다. 주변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도록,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갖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니고 심지어 내 눈에 보이는 상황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주님께서 야이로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가지신 계획이 있기에 상황이 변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자는 어떻게 됩니까? 죽었다고 여겨졌던 그 소녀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달리다굼!
달리다굼은 아람어죠. 아람어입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뜻의 아람어입니다. 죽은 자에게 일어나라 하면 일어나겠어요? 자녀들에게 일어나라 하는 것은 자고 있으니까 일어나고 엎드려 있으니까 일어나고, 살아있는 자에게 일어나라 달리다굼 해야 일어나는 거죠. 어떻게 죽은 자에게 일어나라고 한다고 일어나겠습니까? 하지만은 주님의 계획은 정확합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을 이 야이로, 야이로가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이로의 믿음대로 이 야이로의 딸이 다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소녀가 잠자다가 깬 아이처럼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초상집 분위기를 이제 잔치집 분위기로 바꿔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보고 놀랐다라는 게 오늘 이야기인 것입니다. 끼어들기로 인해서 누군가는 피해를 보고 또 난장판이 될 것 같았지만 열두 해 혈루증을 앓은 여인도 열두 살 먹은 여자아이도 모두 예수님의 계획하심 안에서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끼어들기의 은혜는 혈루증을 앓던 그 여인이 먼저 예수님께 구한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이 먼저 끼어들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아멘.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 무리 가운데 끼어들기를 하게 된 원인은 뭐예요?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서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혈루증으로 십이 년간 고생고생하던 그녀의 인생에 끼어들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혈루증 앓은 그 여인이 예수님의 손에 옷을 대기만 해도 구원을 받으리라는 그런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후 예수님의 구원 선포까지 있게 됨으로써 완전한 치유를 이 여인이 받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에 끼어들게 하셨습니다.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 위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심으로써 우리의 인생, 죽어가는 우리의 인생, 죽음을 향해 질주하고 있는 우리의 인생에 끼어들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방향을 바꾸시고 우리의 인생을 죽음의 인생이 아니라 삶의 인생, 영생의 인생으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끼어들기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끼어들기 은혜를 깨달은 후 저는 운전을 하면서 누가 끼어들려는 차가 있으면 양보를 해줍니다. 물론 사실 어떻게 보면 계산해 보면 제가 끼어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하지만 어떤 차가 자꾸 끼어들려고 해요. 어, 깜빡이를 켜고 저 들어갈게요 그렇게 해요. 그러면 양보를 해줘요. 전에는 아, 당신만 바쁜 게 아니야. 나도 바쁘다고.
어, 나도 급하다고. 똥 마렵고 배고프고 <laughs> 여튼 바빠. 나도 바빠 하면서 안 끼워줘. 그래서 자꾸 앞차의 간격을 줄여요. 양보 안 해주려고. 뒷사람 양보해 줄 거야. 양보 안 해줘 하고 이렇게 가요. 못됐죠. <laughs> 근데 그렇게 했다고요, 제가. 근데 이 끼어들기의 은혜를 이렇게 깨닫고 난 후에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주님이 내 인생에 끼어들게 하여 주셔서 나를 살려주시는 은혜로 내가 이렇게 살게 되었으니 차쯤이야. 이 차쯤이야. 내가 양보해 주겠다. 그래요. 끼어들게 하세요. 라고 이렇게 허락을 해줍니다. 그리고 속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끼어들게 하는 저 인생에게도 끼어들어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살 길이 열리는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속으로 기도하면서 끼어들어, 끼어드세요. 끼어드세요. 해준다고요. 여러분 또 그렇게 하면 좋겠죠. <laughs> 예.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계획하는 바가 있어서 기도도 합니다. 당장 해결되었으면 하는 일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에게 혹시 안 좋은 일이 생겨났을 때 그 상황을 보고 주변에서 이런저런 말도 할 것입니다. 물론 잘 해결되길 바라며 이런저런 얘기도 해주겠지만, 좋은 말도 해주겠지만, 큰일이네, 가망이 없겠어, 어쩌냐, 아이고 안타까워 하면서 그냥 절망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할 때에 우리는 주께서 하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주님의 말씀이 그 상황 가운데 끼어들도록 그 자리를 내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망 없는 우리의 삶에 말씀으로 끼어들게 하도록 우리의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를 내어줘야 할 것입니다. 혹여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같이 더 위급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주님의 선하신 계획을 인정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나갈 때에 그 기도의 응답과 문제 해결의 응답을 우리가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불안한 생각이 들 때, 안 좋은 상황이 찾아올 때 그 상황 가운데 매몰되지 말고 그 흐름에 찾아가지 말고 흐름에 따라가지 말고 흘러가지 말고 주의 말씀이 강하게 우리 삶 가운데 끼어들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그 흐름을 깨고 하나님의 은혜의 물결에 편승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아가 여러분들의 자녀의 인생에 말씀이 끼어들도록 여러분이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잘 나가는 그런 학원 강사가 아니라 성공한 그 누군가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인생 가운데 끼어들어 승리할 수 있도록 늘 말씀 가운데 함께하자고 그렇게 독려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어리석은 저의 인생에 매 순간 끼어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의 인생에 끼어들어 주옵소서. 안타깝습니다. 제 모습 부끄럽습니다. 주님, 계속해서 계속해서 끼어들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끼어들기 은혜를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을 경험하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불렀던 찬양인데요. 우리 은혜.